와, 이 길 너무 예쁘다 진짜. 초록초록. 이거 뭐야? <laughs> 물주머니야? 벌써 은행이 떨어지네. 이거 냄새 어떡하면 좋아? 그치? 오, 벌써 밟으신 거 같아. 너 조심해야 돼. 우리는 여기 갈 거예요. 여기 너무 예쁘다.
핑크마셔도 괜찮아.
이 니트 너무 예쁘다. 약간 진짜 리엘은 약간 이런 여성스러운 느낌을 참 잘하시는 것 같아.
신기도 저거 다 들어갔지. 그 수업 듣고 한 6월까지인가? 5월까지인가? 그때는 정말 매일 그걸 활용했던 것 같아. 그러다가 이제.
응, 비 오나 봐.
시원해 보였네?
그지? 비 온다고 안 했던 것 같은데. 멈췄으면 좋겠다. 꽤나 많이 오는데?
아, 이거 다 먹어. 비가 많이 불었어.
어깨에서 올라가서 내려온다.
그 친구. 이 친구. 아, 아.
나도 해냈거든. 나도 사막까지. 근데 그런데다가 나올 때 나올 때.
비 오고 나니까 풀 냄새가 되게 좋다. 그치? 이제 점점 바뀌는 것 같아. 계절이. 얘네도 이제 색깔이 변하고 있어, 초록색들. 그니까 뿅 하고 순간이동하고 싶어. 이럴 때마다. 맛있겠다, 이거. 어떡해? 어느새 두 개를 집은. 와우. 잠깐만. 아, 너무 예쁘다. 근데 이거 연못이야? 와, 여기 이렇게 카페가 있구나. 좋다, 진짜. 너무 예쁘다, 진짜. 걸음걸음.
저기가 석조전인가?
어디?
저기 저거로 만들어진 석조전.
멋있다.
그치? 아, 우리나라 궁 너무 예쁘다 진짜. 색깔 봐, 저기. 이거는 새로 칠한 건가?
저거 계속 복원하고 하지 않을까?
이 나무 봐, 저 소나무. 진짜 예쁘지?
소나무가 좀
정 몇 품 이렇게 있잖아. 그 직급별로 앉아가지고 통촉하셔 주시옵소서 이런 거 하는데 아니야? 아니야?
모르겠는데.
아니면 여기서 시험 보는 건가? 뭐?
어. 를 해준 국민에겐 미래가 없다.
맞지. 이 유명한 호수뷰네, 호수. 여긴 진짜 현대 느낌이 난다, 근현대 느낌이.
그러니까.
그치?
인기가 있네.
어디? 그러네. 수달 아니야?
그래?
약간 수달 느낌이.
왜?
응, 영상 촬영이 안 돼서.
왜지?
아무래도 해설도 있고 그래서 그런 거 아닐까? 와, 너무 맛있어. 너무 멋있다. 약간 진짜 유럽 느낌이 나는데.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어요. 여러분도 꼭 오셔서 한번 해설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왜 이렇게 설명 들으면서 좀 눈물이 날 것 같더라고요. 약간 좀 울컥했어.
왜?
응? 그냥 뭔가 그때 당시에 고종이 너무 불쌍해서? 그냥 이게 뭔가 한 나라의 황제보다는 그냥 뭔가 가족으로서 너무 마음이 아팠어. 막 강제로 일본 유학 가고 우리나라에도 못 있고 다 강제잖아. 어쨌든 다 흩어져야 되고 그런 게 너무 마음이 아팠어. 어쨌든 아내가 그렇게 살해를 당하고 자기 힘으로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잖아. 왕이라는 이유로. 그게 너무 안타까워. 너무
첫 시간이 10분.
10분.
덕수궁 돌담길 여길 말하는 건가? 아니면 저쪽을 말하는 건가?
여긴 것 같아.
저쪽이지 않아?
그래? 이렇게 덕수궁 이렇게.
그러니까 어쨌든 이렇게 큰 길 이렇게. 맞지? 생자도 20.
아, 이쁘다. 우리가 본 석조전. 헤헤. 사진 찍기. 머리를 아주 반듯하게 잘랐구만.
깔끔해.
응. 나도. 블루리본은, 만족오향. 고마워. 족발자리래.
찍었어? 사진.
아, 족발 너무 맛있어. 먹어본 족발 중에 제일 맛있어. 아니, 진짜 맛있다.
지금 여기 서울 나와 있어. 아니, 그거는 뭐 주변이든 어디든.
이 함박 스테이크랑 와플이 유명하대요. 저희는 이거 시켰어요. 밥을 먹.
음.
예쁘게 생겼네. 근데 오빠 시럽 안 뿌려?
시럽을 따로 그냥 부족하면 거기 위에 뿌리자. 뭔 말인지 알아?
응.
더.
잠깐만. 음. 음. 음.
음.
음.
음.
음. 필요 없는데?
좀 부족하면.
베리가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어. 좀 아주 맛있습니다. 추천. 추천. 얘 너무 귀엽게 생겼어. 귀엽지 않아?